유병하고 같이
네. 아니 저는 누구 이름?
내가 오라겠지.
에 왔어, 어서 와. 애들은 어딨냐?
여기 있잖아.
에
할머니, 할머니
있어야지. 아이고, 얘는 도명 영나 없어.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이뻐라.
다 여기 저
안녕하세요. 아, 이럴 때는 한 번씩 뭐 일 년에 한 번 만나건데.
도경아, 여기 고속들한테 인사했어?
야, 아, 지금 웃었어, 나, 야, 나 하루 전들하고.
어, 얘는
지금부터 이곳에 안장된 선조들의 추모의식을 엄숙한 마음으로 머리 숙여 묵도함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함께 묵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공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아멘. 사백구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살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달리리.
살짝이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욥기서 이십일 장 일 장 이십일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잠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열두 명의 아들 딸과 엄청난 재산과 <clears throat> 많은 종들을 거느린 동방에서 제일 가는 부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진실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욥에게 어느 날 갑자기 재난이 밀려왔습니다. 침략자들이 기습하여 종들을 죽이고 가축들을 끌어갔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양떼와 종들을 모조리 태워 죽이고 사막에서 갑자기 태풍이 불어 집이 무너지는 바람에 그만 자녀들을 모조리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끔찍한 천재지변을 당한 욥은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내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져온, 가져온 것 없었으니 죽을 때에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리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노라고 하며 감사 찬송을 하였으니 참으로 큰 믿음의 소유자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얻게 되는데 그것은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부자도 있을 것이고 많이 배운 사람도 있고 덜 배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건강했던 사람, 병들어 고생하던 사람도 있을 것이며 좋은 사람, 악한 사람도 있을 것인데 어느 누구 하나 자기 재산을 가진 자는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인생들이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죄악을 범하고 제 고집대로 살아갑니다. 여기 잠드신 선조들께서도 이렇게 빈손으로 가셨고 우리 또한 빈손으로 갈 것이기에 여기에서 인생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육신은 죽어 흙으로 가도 죽지 않은 것이 있으니 그것은 곧 영혼입니다. 이 영혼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는데 하나님을 믿은 자는 그 보상으로 영생을 얻고 빈손만 채우려고 발버둥치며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지옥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생각하며 삽시다. 영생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 안에 살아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며 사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아마 선조들도 이것을 바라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온 가족이 모두 영생의 소망을 두고 예수 잘 믿는 가정을 만들어 갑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고인 되신 선조들을 성묘하여 우리 집안 식구가 추모의식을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우리네 인생, 아무쪼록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물론 우리 온 집안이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예수님을 모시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이 땅에 사는 동안 욥처럼 정직히 행하며 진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시고 악을 멀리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 앞에 시련이 닥치더라도 낙심치 말게 하시고 굳건히 일어날 수 있는 인내와 용기를 더해 주소서. 언제나 사랑과 희락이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물질에 연연하며 살기보다는 가족과 친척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사는 가정들이 되게 하소서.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죽음이 다가오기 전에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서 꼭 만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소서.
아멘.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그 영혼과 육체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치료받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풀려나 주님 앞에 충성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며 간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서로에게 상처를 안겨주지 않게 하시며 형제 친척 간의 우애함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로 부끄러움 없는 인생을 살 힘과 용기를 주시고 인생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되 오늘의 인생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쪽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날 반겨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쪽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